예쁘다.
저는 사진 찍어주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. 그때의 감정을 느끼고 기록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사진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보통 기쁠 때 우리는 사진을 남기죠. 하지만 인생은 기쁜 일보다 슬픈 일이 더 많다고 합니다. 크리스마스 트리 위에 놓여진 작은 조명 하나하나처럼 말이죠.
아싸! 아, 맨날 때려가는 거 같아요.
사랑하는 소영아.
동영상 찍는 거야?
응.
왜 갑자기 나한테 그러시는 건가요? 라라라라라.
이게 다 쓸모가 있다.
예쁘다.
오늘도 스쳐 지나갈 수 있는 하루를 저는 추억으로 온전히 남기고 싶습니다. 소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돈가스랑 제육이지.
아닌데? 그거 너가 좋아하는 건데? 나 아니야.
그럼 소영이 뭐 제일 좋아하는데?
나는 어... 키토.
친구 공연 어디에 보러 가요?
혜화역에 갑니다.
혜화역. 연극 보러 오니까 좋지.
야, 장유준.
응?
배.
왜 오늘 하루 종일 메롱만 하는데?
<laughs> 몰라. 아, 나 이거 찍어야지.
친구 뭐라고 하면서 줄 거예요?
별거 아니다. <laughs> 내 단골 멘트.
<laughs> 별거 아닙니다.
별거 아닙니다.
오늘은 뭐라고 하면서 선물 드렸어요?
별거 아닙니다. <laughs> 진짜 그러면서 <laughs> 진짜 그랬는데.
<laughs> 선생님 나한테 선물 드릴 땐 뭐라고 줬어?
아, 프로포즈?
어, 뭐라고?
그건 별거지.
<laughs> 소영아, 영화 잘 봤어. 아, 영화란다.
재밌어요?
연극 잘 봤어.
연극. 재밌어요.